자이스토리 E108 / 번 문제입니다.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고 실수 t에 대해서 x가 t보다 작거나 같을 때 어떤 점보다 왼쪽에 존재하는 모든 점에서의 최대값을 새로운 함수로 만들자. 그때 그 새로운 함수 g가 미분 가능해야 된다. <clears throat> 자, 예를 좀 봅시다. 에프엑스 그래프를 좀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해볼게요. 십이 엑스 세제곱에 십이의 a 빼기 일 x제곱에 더하기 십이 에이엑스. 자, 이러면은 얘를 미분, 어, 인수분해를 좀 해봅시다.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a 더하기 일 x 빼기 a. 자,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에이 일에 마이너스 이렇게 붙으면 되겠죠? 자, 이렇게 도함수 또 인수분해가 끝났고 원래 함수를 그려봅시다. 그러면 도함수 먼저 그려주면은 <clears throat> a가, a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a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, 영, a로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. 그 다음 얘를 점선을 살포시 내려주면은 증가, 감소, 증가, 감소의 형태를 띌 거다. 자, 그때 어, 함수 지티를 좀 생각을 해봅시다. 음, t라는 애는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은 여기 이제 에프엑스가 있는데 <clears throat> 어떤 점을 딱 잡았을 때 얘보다 작거나 같은 모든 점에서의 최대값을 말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t가 여기 있으면은 여기가 그냥 그 지티가 되는 거고, 만약에 t가 여기라고 합시다. 그러면은 이쪽 부분에서의 최대값이니까 요 극대에서 극대가 바로 지티가 되는 거죠. 언제까지? 얘 위를 올라설 때까지. 그때까지는 t를 어디를 잡아도 그 함수값은 뭐가 되는 거예요? 바로 여기가 되는 거예요. 요, 요 높이가 함수값이 되는 거다. 그러면은 잘 봅시다. 자, 여기 있을 때는 이 지티가, t가 이쪽에 있을 때는 지티가 곧 에프티입니다. 그쵸? 왜냐하면 요 부분에서의 최대값은 바로 여기니까. 근데 어느 순간 여기 t가 마이너스 일을 넘어선 순간부터, t가 마이너스 일을 넘어선 순간부터는 t가 어디 쪽에 있던 간에 요, 요 라인 올라가기 전까지는, 여기, 라, 여기 라인을 넘어서기 전까지는 t가 어디 있던지 간에 함수값은 얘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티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될 겁니다. 이렇게 올라가다가 쭉 이어지는. 근데 만약에 함수가 음, 얘가 좀 이렇게 올라가 있는 형태로 그려졌다고 해보죠. 에프엑스가 만약에 뭐 이렇게 돼 있다고 해보죠. 그러면은 지티가 이렇게 가면서 여기서부터는 쭉 상수함수가 되다가 이전부터는 다시 지티가 이렇게 바뀔 거예요. 이렇게. 왜냐면은 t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해봅시다. t가 여기 있다고 하면은 최대값은 당연히 이 라인에서의 최대값은 누가 될 거니까? 얘가 될 거니까.
근데 미분 가능해지려면은 이렇게 쭉 여기서 높다, 높다가 높다가 여기서 갑자기 탕 치솟는다면은 이 점에서 미분이 가능하겠어요? 미분이 불가능하겠죠. 그러려면은 얘가 어떻게 돼야 되냐? 이 라인, 요 극대 라인 있잖아요. 얘를 벗어나면 안 되는 거야. 얘를 벗어나는 순간 g라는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다가 여기서 팡 치고 올라가서 미분 불가능점이 나와버리니까. 그래서 g가, f가, f가 뭐 이렇게 좀 낮게 그려져서 아예 g란 애가 여기서 최대값을 쫙 가지면서 그냥 계속 가던지 혹은 어디까지? 정확히 접해서 이렇게 딱 접할 때까지 해서 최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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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대 이렇게 가던지. 그러려면은 이제 a가 가장 커지려면 어떻게 된다? a가 최대가 되려면은 요게 이렇게 딱 접하는 곳까지다. 그러려면 마이너스 일과 영과 a의 그 비율이 똑같아야겠죠. 그래서 a는 최대 일이다. 일이 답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